안녕하세요. 딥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일 수도 있겠는데요. 대영 제국의 식민 정책. 이게 어떻게 지금 우리가 보는 여러 국제 분쟁들의 씨앗을 뿌렸는지 그 뿌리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정말 그냥 지나간 역사가 아니라 현재 진행형인 문제들이 많죠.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서 특히 영국 통치 방식이 인도 파키스탄 분쟁, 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그리고 나이지리아 내전 같은 사건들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깊이 들여다볼 겁니다.
음, 그 정책들이 어떻게 분열과 갈등을 딱 구조적으로 만들어냈는지 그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바로 그 핵심을 파악하는 게 이번 딥 다이브의 목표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자료를 보면요. 영국의 핵심 전략으로 항상 나오는 말이 있잖아요. 분할하여 지배하라. 이걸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행했다는 걸까요? 특히 그 차이의 제도화라는 개념, 이게 좀 흥미롭던데요.
아, 네. 그 간접 통치라는 게요. 단순히 그냥 현지인에게 권력을 나눠준 게 아니에요. 아주 뭐랄까 계산된 통제 방식이었던 거죠.
계산된 방식이요.
네. 마흐무드 맘다니 같은 학자들이 지적하듯이 핵심은 이거예요. 평등한 시민을 만드는 대신에 민족, 종교, 부족 이런 집단 간의 차이를 아예 법이나 제도로 그냥 확 박아버린 거예요.
아예 제도화했다.
그렇죠. 차이의 제도화. 처음에는 뭐 문명화시킨다 이런 명분을 내세웠지만 어, 천팔백오십칠 년에 인도에서 세포의 항쟁 같은 큰 저항이 일어나니까 생각이 바뀐 거죠.
아, 저항에 부딪히니까요.
네, 헨리 메인 같은 사상가들이 아, 얘네는 원래 다른 애들이고 통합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냥 이 차이를 인정하고 관리 대상으로 삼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그 관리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이었을까요? 도구가 있었을 텐데요.
어, 예를 들면 인도에서는 종교별로 선거구를 나눠버리는 분리 선거구제를 도입했어요.
종교별로요?
네. 그럼 자연스럽게 힌두교도랑 무슬림 사이에 정치적인 경쟁이 막 붙겠죠. 이게 나중에 무슬림 연맹 같은 조직이 커지는 배경이 되기도 했고요.
아하.
또 아프리카에서는 원래는 좀 유동적이던 부족 개념을 아주 정직되게 만들고 심지어 땅까지 깍딱 할당하는 부족화를 시행했어요. 넌 이 부족이니까 여기 살아. 이런 식으로요.
네네.
그리고 나이지리아의 이보족처럼 특정 소수 집단을 교육이나 행정에서 좀 더 우대하는 거죠.
아, 특정 집단만요?
네. 이게 당장은 통치하기 편했을지 몰라도 결국에는 독립 후에 터져나올 엄청난 갈등의 씨앗을 심은 셈이에요.
그렇군요. 정치적인 분열 말고 경제적인 측면도 자료에서 중요하게 다루던데요. 그 산업혁명 없는 상업혁명, 이 표현이 참 인상 깊었어요.
네, 그거요. 목표는 아주 명확했어요. 그냥 본국, 그러니까 영국의 부를 늘리는 것.
영국의 부.
네. 예를 들어 인도가 원래 세계적인 면직물 생산지였거든요. 이걸 다 해체시켜버리고 그냥 영국의 값싼 공산품을 팔 시장이자 원자재 공급처로 만들어버린 거죠.
아, 산업 기반을 무너뜨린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원래 먹고 살려고 짓던 식량 작물 대신에 인디고나 아편 같은 돈 되는 황금 작물을 강제로 재배하게 만들었어요. 당연히 기근이 오죠. 이걸 이중 수탈이라고도 해요.
이중수탈. 끔찍하네요.
네. 철도 같은 기반 시설도 사실은 자원 빼가거나 군대 쉽게 이동시키려고 놓은 게 대부분이었고요. 결국 독립할 때 이 식민지들은 이런 완전히 왜곡된 경제 구조를 그대로 물려받게 된 거죠. 지금도 그 영향이 남아 있고요.
와, 정치적으로 나뉘고 경제적으로 착취하고. 근데 이걸 어떻게 정당화했을까요? 그냥 힘으로만 밀어붙인 건 아닐 것 같은데요.
맞아요. 아주 강력한 이데올로기가 이걸 뒷받침했죠. 예를 들어 프랜시스 골턴 같은 사람이 시작한 우생학이 있어요. 이게 피식민지인들은 인종적으로 열등하다는 생각을 막 퍼뜨린 거예요.
인종적으로 열등하다?
네. 그리고 또 에드워드 사이드가 분석한 오리엔탈리즘이라는 개념도 중요해요. 이게 뭐냐면 동양은 뭔가 비합리적이고 정체되어 있고 스스로 발전할 수 없는 곳으로 딱 규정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야 서구의 지배가 당연하게 느껴지니까요.
아, 그런 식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거군요.
그렇죠. 벨푸어 경이 이집트인을 두고 했던 발언들을 보면 딱 그런 시각이 드러나요. 그래서 이 세 가지, 그러니까 분할 통치, 경제 수탈, 그리고 이런 이념적 정당화, 이게 서로 막 맞물려서 돌아간 거예요.
악순환이네요.
네, 분열시키니까 착취하기 쉽고 착취해서 가난해지면 거봐, 얘는 원래 열등하잖아 이러면서 분열을 더 정당화하고 이런 식인 거죠.
와, 정말 체계적이었네요. 그럼 이게 실제 분쟁으로 어떻게 이어졌는지 구체적인 사례들을 좀 짧게 살펴볼까요? 인도랑 파키스탄 국경 문제는 정말 급하게 그어졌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시릴 레드클리프라는 영국 관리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인도에 와본 적도 거의 없어요. 그냥 지도랑 인구 통계만 보고 어, 현실은 거의 무시한 채 단 오 주 만에 종교를 기준으로 국경선, 그 유명한 레드클리프 라인을 그어버린 거예요.
오주요? 그 복잡한 걸?
네, 근데 더 큰 문제는 이 국경선이 인도랑 파키스탄이 독립을 선언한 이후에 발표됐다는 거예요.
이후에요? 아니, 그럼...
그렇죠. 독립 직후에 그 엄청난 혼란, 폭력, 이 모든 책임이 고스란히 신생 독립 정부들한테 떠넘겨진 거죠. 결과는 뭐 끔찍했습니다. 거의 만 오천만 명 정도가 집을 잃고 피난길에 올랐고요. 그 과정에서 최소 오십만에서 많게는 백만 명 이상이 학살당한 걸로 추정돼요.
와, 상상도 안 되네요.
그리고 카슈미르 지역은 아시겠지만 통치자는 힌두교도인데 주민 다수는 무슬림인 아주 애매한 상태로 남겨졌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분쟁이 이어지고 있고요. 핵 문제까지 얽혀서요.
아, 그렇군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는 어떻습니까? 벨포어 선언이 결정적이었다고 봐야 할까요?
네, 천구백십칠 년 벨푸어 선언이 아주 중요한 시작점이죠.
근데 이게 뭐 유대인에 대한 깊은 동정심이라기보다는 일 차 세계대전 중에 전략적인 계산이 깔려 있었어요. 수에즈 운하 근처에 좀 친영국 세력을 만들어 두려는 거죠.
아, 전략적인 이유였군요.
네, 근데 문제는 이 선언 내용 자체가 모순 덩어리였다는 거예요. 유대인을 위한 민족적 고향을 약속하면서 동시에 이미 그 땅에 살고 있던 비유대인들, 당시 인구의 구십 퍼센트가 아랍인이었거든요. 이들의 권리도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네, 그게 어떻게 동시에 가능하죠?
그렇죠. 심지어 그 이전에 영국의 아랍인들한테는 또 독립을 약속했었거든요. 이것과도 완전히 충돌하는 거였고요. 결국 영국은 위임 통치 기간 동안 유대인 이민은 막 장려하고 땅 사는 거 도와주고 반대로 아랍인들의 저항은 억압하고 이런 식으로 갈등을 키우다가 해결이 불가능해지니까 그냥 유엔에 넘겨버린 거죠.
<laughs> 정말 무책임하네요. 그럼 나이지리아는 또 다른 경우라고요? 거긴 오히려 서로 다른 집단들을 하나로 묶어서 문제가 됐다고요?
맞아요. 거긴 반대예요. 천구백십사 년에 영국이 그냥 행정 편의상 북부 지역하고 남부 지역을 합쳐서 하나의 식민지로 만들었어요. 북부는 주로 하우사 풀라니족이고 무슬림이 많고요. 남부는 요루바족, 이보족 등등 여러 민족이 섞여 있고 기독교나 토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았죠.
완전히 다른 문화권인데 그냥 합쳐버린 거네요.
네, 공유된 역사나 정체성 같은 건 거의 없는데 그냥 인위적으로 묶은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북부랑 남부를 다르게 통치했어요. 특히 남부의 이보족 엘리트들을 교육이나 행정 분야에서 좀 우대했거든요.
아하하, 거기서도 또 차별이.
그렇죠. 이게 다른 민족들의 불만을 엄청나게 산 거죠. 그래서 독립하고 나서 이 민족 갈등이 빵 터진 거예요. 쿠데타가 일어나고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이보족에 대한 대규모 학살이 벌어지고요.
맙소사.
결국 견디다 못한 이보족이 천구백육십칠 년에 비아프라 공화국으로 독립을 선언하면서 아주 끔찍한 내전으로 이어진 거죠. 이때 봉쇄 때문에 굶어 죽은 사람만 거의 이백만 명으로 추정돼요. 정말 인위적인 국가 구조랑 의도적으로 조장된 민족 경쟁이 만들어낸 비극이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국경선 문제가 아니네요, 정말. 이런 경험들이 남긴 더 깊은 영향 같은 것도 있겠죠. 자료에서 심리적인 트라우마 이야기도 좀 나오던데요.
네, 중요하죠. 프란츠 파농이라는 사상가가 말한 검은 피부 하얀 가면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식민 지배를 받는 사람들이 식민 통치자들이 만들어 놓은 그 우월성 이데올로기 안에서 계속 자기 자신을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식민자를 닮으려고 애쓰고 그 과정에서 받는 심리적인 상처, 트라우마를 말하는 거죠.
아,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군요. 그렇죠. 에드워드 사이드가 말한 오리엔탈리즘도 비슷한 맥락이에요. 자기 자신을, 자기 문화를 식민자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는 문제인 거죠.
이런 심리적인 영향 말고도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통제와 수탈을 위해서 만들어진 아주 취약한 국가 시스템, 또 원자재 수출에만 의존하는 왜곡된 경제 구조 같은 것들이 그대로 남았어요. 이게 독립 후에도 계속 발목을 잡는 거죠. 신식민주의라고도 하고요.
듣고 보니까 지금 벌어지고 있는 많은 분쟁들이 그냥 그 지역 사람들만의 문제라고 볼 수가 없겠네요. 외부적인 요인이 정말 컸군요.
바로 그 점이 핵심인 것 같아요. 우리가 보는 많은 분쟁들이 그냥 뭐 오래된 민족 갈등이다, 종교 전쟁이다 이렇게 쉽게 말할 게 아니라는 거죠. 상당 부분 대영제국 같은 외부 세력에 의해서 그 갈등의 구조 자체가 설계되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설계되었다. 강한 표현이네요.
네. 임의적인 국경 설정, 제도화된 분열, 경제적인 종속 구조, 그리고 말씀하신 그 깊은 심리적 상처까지 이게 다 식민주의가 남긴 복합적인 유산인 셈이죠. 그래서 뭐 유엔 같은 국제기구도 사실 이런 문제의 근본 원인을 다루는 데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역사적 책임을 어떻게 져야 하는가, 배상 문제 같은 것도 계속 논란이 되고 있고요.
네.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만약 이 분쟁들의 뿌리가 정말로 분열과 통제를 위해서 의도적으로 설계된 구조에 있다면 우리가 말하는 정치적 독립을 넘어서는 진정한 의미의 탈식민화는 과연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음, 중요한 질문이네요.
단순히 과거를 비판하는 걸 넘어서서요. 그 해당 사회 내부적으로 그리고 또 국제 시스템 차원에서 구체적으로 무엇이 해체되고 또 재건되어야 할지 한번 같이 고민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딥다이브였습니다.